독일에서 취업을 했다가도 회사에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유학생에게 시간당 50에서 100유로를 주고 부탁하면 된다고. 컨설턴트가 어떤 포트폴리오와 어떤 이민 상품을 보유하고 있는지.
에이전트 체크리스트 네 번째, 컨설턴트의 사업적 역량을 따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독일어만 잘하면 되냐? 단연코 아닙니다. 유학생이나 일반 교포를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먼저 유학생은 독일어가 어느 정도 가능할 뿐 독일 사회뿐만 아니라 이민과 관련한 행정을 경험한 적도 경험할 기회도 없습니다. 독일에서 사회생활뿐만 아니라 경제활동을 못해본, 가령 슈토이어클라세도 모르는 학생들에게 확실하지도 않은 독일어 실력만 믿고 법률, 법인 설립, 이민법, 사업 타당성 분석, 상권 분석을 맡길 수 있을까요? 한국에서 법률, 사업 등에 대해 상담하실 때 대학생과 상담하실 것인지 의문입니다. 일반 교포 등의 도움도 마찬가지겠지요. 이것을 직업으로 하는 사람들과 단편적인 경험만 해본 사람과는 전문성의 차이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어느 유튜버의 말씀대로 에이전트는 경험이 많은 것이 중요하고 독일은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알아야 처리되는 일이 많습니다. 일반인과 이민 컨설팅을 업으로 삼는 에이전트는 차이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체크리스트 다섯 번째, 혼자서 할 수 있는 서비스인지 아닌지 따져보세요. 독일어가 유창하시고 독일 시장, 독일 문화, 독일 창업에 대해 잘 아신다면 전적으로 다 혼자 하실 수 있습니다. 아우스빌둥 같은 취업 이민을 진행하시는 경우 본인의 독일어 실력과 이력서, 자소서, 최종학교 성적만 충분하다면 컨설팅을 이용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독일어가 가능해도 스스로 이력서 작성이나 면접 준비를 못하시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입학사정관 제도의 클리닉이나 취업학원이 있는 것처럼 스스로 해결해 나갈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이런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그리고 독일에서 취업을 했다가도 회사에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 퇴사하여 창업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학생 신분으로 있다가 남편을 취직하고 배우자는 창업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국이라면 문제 해결이 어렵지 않은데 독일어 실력과 정보가 부족하기 때문에 여러 사유로 에이전트의 도움을 요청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과 비슷한 얘기인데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유학생에게 시간당 50에서 100유로를 주고 부탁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는 한국분들이 가끔 계신 것 같아요. 원인이나 해결 방법을 명확하게 알고 계신 경우라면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변수가 많은 것이 이민이라 여러 번의 시행착오 끝에 결국 현지 에이전트의 문을 두드리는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모든 컨설팅은 시행착오를 줄인 데 대한 비용입니다. 정착하고 경제활동 단계까지 도달하는 데 필요한 기회비용을 절약하실 수가 있어요. 혼자서 처리하려면 불가능하거나 어려운 일을 해결해 주는 것, 고객이 빠르고 쉽게 정착할 수 있게 하는 것, 이것이 컨설턴트의 역량입니다. 체크리스트 여섯 번째, 트랙 레코드를 요구하세요. 앞에서 독일어나 사업적 역량 등 컨설턴트가 가져야 할 여러 덕목들을 말씀드렸는데요. 이러한 역량을 검증하기 위해서는 컨설턴트가 어떤 포트폴리오와 어떤 이민 상품을 보유하고 있는지, 얼마나 다양한 고객들을 상대해봤는지 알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노골적으로 말씀드리면 현지 업체라고 다 같은 현지 업체가 아닙니다. 듣도 보도 못한 현지 업체들과 마찰이 빚어지는 모습을 가까이서 지켜보는 전문가 입장으로 정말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얼마나 다양한 비즈니스를 얼마나 오랫동안 해온 에이전트인지, 감히 전문이라는 수식어를 붙일 수 있는 곳인지 꼭 알아보시고 의뢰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민 어렵습니다. 컨설턴트와 고객이 서로 존중하고 합심하여 함께 헤쳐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누구도 갑이 되고 을이 되어 서로의 눈치를 봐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과정을 정말 좋은 분위기에서 이끌어 가시려면 사실 고객들도 현지 에이전트를 도우미 센터나 일꾼 부리듯이 하시기보다는 사업체로 존중해 주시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민 준비하시는 분들은 꼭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